지금 스튜디오엔 또 아주 의미 있는 청춘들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빨리 만나보겠습니다. 윤수영 아나운서.
네, 지금 이곳에는 팍팍한 우리 사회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고 있는 총 세 팀의 대학생 청춘 봉사단이 나와 있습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대학생들의 공강 시간을 활용해서 기초수급가구 대학생들에게 무료 식권을 만들어주는 일을 하는 십시일밥입니다.
네, 십시일 반이 아니고 십시일 밥팀. 그리고 계속해서
네, 저희는 즐겁고 재밌는 다양한 방법으로 소아암에 걸린 아이들 그리고 루게릭 환아들을 돕고 있는 사회적기업 비카인드입니다.
네, 비카인드 그리고 두 여성분들.
네, 안녕하세요. 동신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이고요.
네.
노인분들을 위해 꾸준히 봉사하고 있는 팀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예쁜 일에 앞장서서 나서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십시일밥 팀부터 구체적으로 어떻게 봉사활동을 하시고 있는지 좀 소개를 들어볼게요. 판넬 보면서 설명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대학생들이 강의와 강의 사이에 자투리 시간인 공강 시간에 학생 식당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그 대가로 임금이 아니라 식권을 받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한 시간 동안 학생 식당에서 봉사를 하고 임금을 식권으로 받아서요.
네, 그리고 그 모인 식권들을 학교를 통해 익명으로 기초수급가구 대학생들에게 전해줘서 이제 이 학생들이 무료로 학생 식당에서 밥을 먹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공강 시간을 활용해서 봉사를 한다는 컨셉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제 대학생이라면은 학교를 다니면서 1시간 내지 2시간 정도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공강 시간을 활용을 했기 때문에 그 모든 학생들이 다 참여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캠퍼스 내에서 하는 활동이다 보니까 전혀 이제 수업에 지장이 없이 수업이 끝나면 바로 학생 식당으로 가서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참 공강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언제부터 이와 같은 활동을 시작하셨어요?
저희는 작년부터 한양대학교와 건국대학교에서 약 100여 명의 학생들이 봉사활동을 시작했고요. 작년에 약 2,500장의 식권을 기초수급가구 대학생들에게 전해줬습니다.
네.
근데 올해부터는 한양대학교와 건국대학교뿐만이 아니라 연세대학교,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도 동참하게 되면서 보다 더 많은 식권을 전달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그렇다면 더 많은 학생들이 함께 연합해서 힘을 실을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요, 비카인드 팀의 봉사활동 방식을 알아볼게요. 뭐죠? Shoot for Love? 이게 어떤 거죠?
네, 슛포러브입니다.
<laughs>
슛포러브는 저희가 각 지역 랜드마크 앞에다가 저희가 축구 골대를 설치한 다음에
네. 아, 축구 골대군요. 네.
지나가는 시민분들이 한 골을 넣으실 때마다 5,000원의 기부금이 소아암에 걸린 아이들의 치료비로 기부가 되는 그러한 캠페인입니다.
네.
이때 시민들이 직접 돈을 내시는 건 아니고요. 시민분들은 멋진 골만 성공시켜 주시면 됩니다.
근데 시민들이 직접 돈을 내시는 게 아니라는 건데 어떻게 기부를 한다는 거죠? 언뜻 이해가 안 가네요.
네, 저희 슈퍼러브 취지에 이제 동참해 주시고 계신 기업에서 실제로 기부금은 후원해 주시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지나가다가 슈퍼러브 골대가 보이시면은 그냥 열심히 골만 성공시켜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골을 못 넣을 일은 없겠죠.
아, 절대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만큼의 기부금이 소아암 환자들 그리고 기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린 친구들에게 전달이 됐는지도 궁금한데요.
그 일반 시민분들하고 이제 유지태 씨나 션 씨, 안정환 씨 같은 그런 스타분들이 함께해서 지금까지 총 4,500여 골이 들어갔고요.
네.
그래서 그 1,000골당 소아암 하나 한 명에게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 지금까지 총 4명에게 도움을 주고 있고 이제 다섯 번째 소아암 환아를 선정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참 어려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돈이 모여서 어린 생명을 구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저는 한 번도 아직 이 골대를 본 적이 없었는데 저도 시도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어서 동신대 학교 학생들의 봉사 방식을 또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각 학년마다 한 학기에 3번씩 창평요양병원으로 봉사활동을 가고 있습니다.
네. 네.
한 학년당 재학생이 50명 정도인데 25명씩 두 조로 나뉘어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재학생 모두가 이 뜻깊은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 좋은 활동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봉사를 열심히 하셔서인지 이게 연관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학생들이 다 어쩜 이렇게 말을 예쁘고 또박또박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항공서비스학과라면 무엇을 공부하는 건가요?
네, 저희는 승무원이 되기 위해 필요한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유난히 조리 있게 말씀을 <laughs> 잘하신다 했습니다. 이와 같은 봉사활동이 실제 공부하는 과정에도 수업 내용과도 도움이 될까요? 어때요?
네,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노인분들을 상대로 활동을 하신다고요?
네.
어떤 봉사를 하시는 건가요?
저희는 주로 어르신들의 식사 도우미를 하고 있고요.
네.
안마와 말동무가 되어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제 어르신들을 돕기 위해서 시작한 봉사이기도 하지만 저희 학생들에게도 서비스 정신과 인내심, 배려심 등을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교육 현장이 되고 있습니다.
할 때 어려움은 없으세요? 어떠세요?
어려움도 있지만 이제 친할머니, 친할아버지처럼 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네. 어르신들이 또 이렇게 싹싹하고 예쁜 젊은 학생들을 만나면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그것은 또 소아암 환자들도 마찬가지고 또 이렇게 식당에서 공강 시간을 활용해서 봉사활동하는 십시일밥 팀에게도 모두 마찬가지겠고요. 요즘 그런데 참 이렇게 취업난과 경제 사정이 어렵기 때문에 나보다 힘든 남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한다는 것이 사실 쉬운 선택은 아닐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 이런 대학생들 보면 본인의 소위 말하는 스펙을 넓히기 위해서 또 그쪽 일만 신경을 쓰는 학생들도 참 많더라고요. 우리 청춘들에게 한마디씩 메시지를 전해주시겠어요? 먼저 십시일밥 팀부터.
봉사라는 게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정말 학교에서 나오는 그 짜투리 시간, 1시간, 2시간을 활용해서라도 충분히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에 있어서 봉사라는 걸 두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떤 계기로 처음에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크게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그냥 제가 식당에서 일을 한다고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이렇게 하면서 아, 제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실감하면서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하, 알겠습니다. 이렇게 유정은 학생 같은 마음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시죠? Be kind.
네, 저희 청춘들이 가진 건 열정을 가지고 발로 뛰는 것밖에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가진 무기를 잘 활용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반드시 우리 사회가 그에 따른 보상을 해주리라고 믿고 올 한 해 열심히 다 같이 열심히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동신대학교. 네, 항공서비스학과죠? <laughs>
네, 말보다 행동으로 실천하고 힘든 일에 더욱 앞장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청춘들이 더욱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네, 다 함께 화이팅 해보죠. 화이팅! 화이팅! 아, 정말 이 시대에 몸도 마음도 건강한 청춘들을 만나니까 저도 힘이 나고요. 이 을미년 새해에 더욱더 많은 봉사를 실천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응원할 거고요. 오늘 이렇게 아침 이른 시간에 학교 수업도 이렇게 일찍 안 듣죠? <laughs> 네, 이 시간에 이렇게 저희 스튜디오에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지금까지 초대석이었습니다.
네, 이 십시일밥의 경우에는요, 다른 대학으로까지 확 문화가 확산되고 있다고 하니까, 예, 참 뿌듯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춘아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정말 아름답고 이렇게 예쁜 얼굴들이 있을까, 또 우리나라의 미래가 보이는 것 같이 굉장히 든든하고 우리 청춘들의 이런 행복 바이러스가 전 국민에게 좀 다 <laughs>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저희.